어, 드래곤팡님의 소개로 지금 태국 식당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방나 어디라 그러는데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고요. 뭐 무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 분위기 아주 그럴듯한 게 좋습니다. 어딥니까?
ไก่ย่างเขาสวนกวาง
오케이 ครับ.
ข้อหมูหมูหมู แล้วก็ 어, กุ้งแช่น้ำปลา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 กุ้งแช่ น้ำปลา.
น้ำปลา
요거는 바다새우로 만든 거랍니다. 민물새우로 이렇게 만들었다간 바로 가는 겁니다.
갑니다. 한국 가이드가 많이 속인다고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요, 요거는 뭐라 그랬죠?
คอหมูย่าง.
거무양, 무양.
음, 목살. 그러니까 이게 항정살 구이.
예. 아, 오케이.
한국으로 얘기하면 항정살이에요.
예, 예, 예.
목살이 아니고.
그 다음에, 아, ส้มตำ.
또 ส้มตำ ไทย. ไทย.
예.
ส้มตำไทย예요.
ไทย?
응. 태국 쏨땀. 쏨땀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한 100가지 종류가 넘어요. 쏨땀이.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ส้มตำไทย예요.
아, 예. ส้มตำไทย.
예.
예, ครับ. 자, 요건 태국 꼬냑 리젠시.
예.
아, 38도.
38도입니다.
<laughs> 남, น้ำจิ้ม Seafood.
น้ำจิ้ม. Seafood. 음, seafood라는 건 해산물을.
아, 해산물 찍어 먹는 전용 소스.
예, 소스. 음.
아, 예.
แท็กซี่นะคะ
음.
자, 농어랍니다. กะเพรา.
음.
ปลาเผา ได้จ้ะ
กะเพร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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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해산물이 들어있는 게 ต้มยำทะเล입니다.
음,
กุ้ง은 새우 하나만 들어있는 거고, 이건, 이건 ต้มยำทะเล.
오케이, ครับ. 오케이.
이런 ผัดผงกะหรี่가, 아, 저, 저, 게 ผัดผงกะหรี่ 유명한데, 예, ปู ผัดผงกะหรี่ 유명한데, 그거보다 싸게, 어, 그렇지.
아, ผัดผงกะหรี่. 아, 커리를 이용해서 새우를 집어넣은 거.
이거는 아니, 오징어, 한치, 한치.
오지, 아, 오징어. 예. 아, 요것도 쏨땀의 한 종류입니다. 이름이 뭐, 뭡니까?
ส้มตำ 옥수수 ส้มตำ. ข้าวโพด.
ข้าวโพด.
ข้าวโพด, 그러니까 옥수수 ส้มตำ.
아, ข้าวโพด.
ข้าวโพด.
쏨땀이 100가지가 넘는 데입니다.
그, 또 이제,
우리나라 그 김치 종류가 다양하듯이. 자, 요거는 옥수수 쏨땀. 이름이 뭐예요?
ยำแซลมอนน้ำปลาร้าค่ะ
ยำแซลมอน น้ำปลาร้า
น้ำ ปลาร้า
오케이.
น้ำ ปลาร้า.
여- 연어 요리?
어, 연어회.
어, 연어회.
응.
아, 오케이. 연어회랍니다.